남자는 매일 밤 그날로 돌아가 그녀를 만난다. 폐허가 된 거리로 뛰어들려는 여자는 자신을 말리는 남자에게 매번 이렇게 말했다. 당신이 어떤 세상에서 살게 될지 모르지만 결말 없는 오래된 책, 작자미상에 쓰다만 그 단순한 연애 소설이 아니야. 가벼운 문장인 척하고 있지만 느껴져 이 문장의 깊이. 누굴까 누굴까 이 문장의 주인 누굴까. 오래된 책 냄새, 여름밤 나눴던 대화가 떠올라.
쳤어요? 뭐? 미안합니다. 이게 뭐야? 여자가 폐허가 된 거리로 뛰어든 이유는 자유를 믿기 때문이었을까? 대체 누가 알아본 걸까? 글자 뒤에 숨겨둔 의미, 들키고 싶던 비밀 들킨 듯 반가움이 두려움을 앞서. 누굴까 누굴까 이 문장의 주인 누굴까? 오랜 친구를 찾은 기분 궁금해 누굴까? 헉! 아니 이걸 또 어떻게 찾아낸 거야? 기어이 들어간 그곳에서 자유를 만났을까? 그곳에 자유가 있기는 했을까? 너무 무모한 선택이었음을 그 사람은 알까?
생각하지 않으려 분주하게 움직여도 이미 호기심이 싹튼 자리는 간지럽고 신경 쓰여. 누굴까, 누굴까?
누굴까? 이 문장의 주인.
이 질문의 주인.
어떻게 이 책이 내게 왔나?
늘어나는 질문들. 누굴까,
누굴까? 이 문장의 주인 누가 쓴 걸까? 답이 오지 않을 걸 알면서도 나 질문하고 싶어. 궁금해.
누굴까? 이 질문의 주인.
궁금해 이 소설의 의미.